빵 개, 두 개, 빵 개, 두 개, 두, 아니, 세 개, 두 개, 어, 영 개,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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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한 개.
한 개? 다시 이렇게 해봐.
그러면 두 개.
너 일로 오고, 너 일로 가고, 일로.
오, 하나,
하나! 잠깐만, 이게 몇 개라고?
두 개, 한 개,
이거는? 그러면 노란색이 두 개, 맞지?
어, 하나, 두 개, 세 개,
각 모서리에 놓고, 음, 세 개, 세 개, 세 개?
두 개, 세 개, 어, 하나,
두 개? 그 이걸 위치를 바꿔야, 아니, 이게 아니, 어, 어떻게 썼지? 이건가?
하나, 세 개. 답 나왔네.
음, 답 나왔다고? 그러면 이거 이건가?
두 개.
너 일로 가봐.
그렇지.
나이스!